예, 안녕하세요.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팔 일 설 연휴 첫날입니다. 전국 영업용 화물차 넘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개인 소형 일 점 오 톤 이하 이천구백오십만 원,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 이천칠백만 원, 개인 중형 일 점 오 톤 초과 십육 톤 이하 이천칠백오십만 원, 개인 대형 십육 톤 초과 삼천육백만 원, 출애라 오천팔백만 원, 덤프 오 톤 삼천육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 시세는 전주와 동일하고 설 연휴가 지내도 이 시세는 변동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.